Hey.
각자 도넛을 만들어 주시면 좋겠어요. 그러지 뭐. 이건 가장 어두운 도넛이 될 거야. 손녀를 위해 못해줄 게 뭐가 있겠니? 특별한 장치로 도넛을 요리하면 매우 편리하고 빨라. 이건 나도 할 수 있어. 내 도넛이 더 재밌기 때문에 알록달록해질 거야. 손녀야, 넌 발명가구나. 맞아요. 어라, 콧물이? 도넛은 자고로 이런 거지. 색은 검정이지만 확실히 매우 맛있어. 검은색은 빨간색과 잘 어울리기 때문에 빨강을 사용할 거야. 그 위에 약간 흰색을 추가하면 더욱 아름다워질 거야. 싱, 날 좀 도와줘. 이제 깊은 접시를 가져와. 됐어. 여기다 넣고 난 딸기 시럽을 부을 거야. 그럼 주사기에 넣을게. 왜? 이거 봐. 할머니 트릭을 원하세요? 이럴 수가. 심장마비 걸릴 뻔했구나. 그냥 이건 시럽이에요. 난 할머니의 손녀를 위해 노력하고 있어요. 나는 그녀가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맛있는 도넛을 먹기를 원해요. 이럴 수가. 일반 도넛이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줄게. 첫 번째로 검게 만드는 건 의미가 없어. 장식은 약간의 설탕 가루로 충분할 거야. 자, 이것 좀 볼래? 얼마나 예쁜지 좀 봐. 내 도넛은 너무 아름다워요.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죠? 하지만 더 재미있게 만들기 위해 밝은 스파클링을 추가하는 건 어떨까요? 일단 항아리를 열어야 해요. 이럴 수가. 이런. 넌 너무 재미있어 보이는구나. 우와! 가장 중요한 건 도넛에 떨어졌다는 거예요. 우와! 웬스데이는 그녀의 스타일로 도넛을 만들었어. 소름 끼쳐 보이지만 꽤 괜찮은걸? 시럽이 든 주사기는 어떨까? 우와, 맛있어! 좋아. 할머니, 이제 도넛을 먹어볼게요. 솔직히 말해서 좀 그래요. 우와, 레베카의 도넛이 더 재미있어 보여.
내가 먹어본 것 중에 가장 맛있는 도넛이야. 축하해, 언니가 이겼어. 고마워, 마고. Wednesday, 늙은이를 겁주지 마렴. 이번 라운드에서는 음료가 마시고 싶어요.
Okay.
그러자꾸나. 문제없어. 좋아. 이길 방법은 마고가 좋아하는 음료를 만드는 거야. 예를 들면 Toxic Waste 과자로부터 시작할 수 있지. 하지만 막대 사탕 자체는 필요하지 않아. 이 사탕을 액체 덩어리로 만들어야 해. 그러니까 녹이자. 됐어. 열어볼까?
Hmm.
한번 볼까? 됐어, 이제. 이제 스키틀즈를 곁들일 차례야. 이 사탕은 모두가 좋아할 거야. 하지만 일단 색깔별로 나누고 다음은 아름답게 분배하자. 이제 스프라이트를 위한 시간이야. 이렇게 열리지가 않다니.
Bingo.
손으로 여는 건 불가능하니 머리핀을 이용하자. 어라? 왜 자꾸 나오는 거야? 불쌍한 레베카. 모두 괜찮을 거야. 그냥 스프라이트로 샤워했다고 생각하지 뭐. 그리고 휘핑크림 없는 음료는 상상할 수 없겠지? 짜잔! 걸작이 준비되었어. 너 참 대단하구나. 근데 음료는 전혀 대단하지 않은 것 같아. 마고는 비타민이 필요하니까 가능하면 건강한 음료가 좋겠구나. 자, 야채가 많이 들어있으니 야채 주스를 만들어 볼까? 냄새가 괜찮은데? 마고가 분명 좋아할 거야. 의심스러운데. 딸기 시럽으로 시작해야겠어. 난 더 아름다워지도록 유리에 부어야겠어. 다음은 녹색 시럽으로 약간의 색을 넣을 거야. 싱, 너의 도움이 필요한 것 같아. 휘핑크림을 좀 줘. 언젠간 부숴버리겠어. 너무 소름 돋아. 또 내 휘핑크림을 훔쳤어. 고마워, 똑바로 해줘서. 그냥 장난친 거야. 마지막으로 칵테일에 크림을 추가하고 젤리 눈으로 장식하는 건 어떨까? 멋질 것 같은데? 우와, 늘 그렇듯 웬즈데이는 독창적이야.
Mmm.
굉장히 맛있어. 케이크 위에 젤리, 체리 같은데? 어라, 눈이네?
Oh.
할머니 또 모든 야채를 넣으셨어요? 어떻게 이런 끔찍한 걸 먹을 수 있겠어요? 끔찍해. 언니가 무언가 멋진 걸 생각해냈네. 마셔보겠어. 너무 맛있어. 대단해, 레베카. 너가 또 이겼어. 만세!
이번엔 맛있는 파스타가 먹고 싶어요.
Okay.
몇 가지 생각이 있어. 할머니, 그만 자세요. 요리할 시간이에요.
Oh my god.
마카로니? 쉽지. 손녀를 위한 스파게티보다 쉬운 건 없어. 냄비의 물이 뜨거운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 난 싱이 있지. 열을 전혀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집에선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물이 된 것 같네. 이제 넣어볼까? 파는 스파게티는 지루해. 직접 해보는 게 어때? 아츄! 이럴 수가. 밀가루 범벅이 되었네. 실수였어요, 할머니. 반죽을 해야 해요. 저는 날달걀을 넣고 반죽을 할 거예요.
Oh my.
자, 이렇게. 아마 기본은 끝난 것 같아. 반죽에 색을 입혀 스파게티를 화려하게 만들 거야. 그 다음 기계에서 반죽을 굴려야 해. 그 다음 스파게티로 자를 거야. 그럼 내 컬러 반죽이 완성될 거야. 너무 예뻐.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아. 가게에서 산 면도 사랑이 안 담겨 있지는 않아. 사실 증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이네. 레베카, 내 케첩을 뿌렸니?
Thank you.
아니요, 할머니. 열지도 않으셨어요. 이럴 수가. 무섭구나. Wednesday, 넌 보통 이런 광경을 좋아하더라. 레베카, 물티슈 고마워. 드디어 파스타를 만들 수 있겠어. 맛있어 보여요. 할머니 최고예요. 맛있는데 뭔가 부족해. 싱, 어떻게 파스타를 더 재미있게 만들 수 있을까? 아마 검정색으로 만드는 게 좋겠어. 할머니가 흥미로운 아이디어를 주셨는데 케첩과 눈으로 양념을 하는 게 좋겠지? 너무 무섭구나. 난 못 먹을 것 같구나. 내 예쁜 파스타는 다른 거야. Wednesday, 이제 그만 놀래켜. 데코는 흥미로운데 파스타는 아닌 것 같아. 할머니 케첩으로 고전적인 스파게티를 만드셨네요. 너무 맛있어요. 역시 내 손녀야.
Oh my.
어라? 레베카는 어떤 생각을 했을까? 이 파스타가 눈뿐만 아니라 입도 즐거웠으면 좋겠어. 너무 맛있어. 널 위해 특별히 준비했어. 레베카, 너가 또 이겼어. 만세, 오늘은 나의 날이야. 어이, Wednesday, 너를 위해 머리핀을 가져온 걸 잊었구나. 너에게 아주 잘 어울릴 거야. 이런 핀 착용하지 않아요.
이번엔 저를 위해 시저 샐러드를 준비해주세요. 쉽지? 나도 할 수 있단다. 해보지 뭐. 시저에게 가장 중요한 건 양배추, 닭고기, 크래커를 아끼지 않는 거야. 그러나 너무 어려워서 오래 하진 않겠어. 그리고 왜 치즈를 넣지 않았니? 마고는 치즈를 좋아한단다. 마고를 위해 봄 선물을 준비해야겠어. 시저는 아니지만 이 식용꽃을 좋아할 거야. Wednesday, 멋진 생각이구나. 굉장해. 내 아이디어가 정말 기발하구나. 나 고추로 샐러드를 만들어 볼 거야. 여기 모든 재료를 담고 오이로 혀를 만드는 거야. 그리고 올리브로 눈을 만들 거야. 내가 엄청 귀여운 개구리를 만들었어. 이번엔 무얼 만들었을까? 우와, 레베카, 매우 멋진 걸 생각해냈구나. 근데 맛은 너무 평범해. 우와, 할머니는 맛있는 파스타를 만드셨네요. 예외는 없어요. 너무 맛있어. Wednesday, 이게 뭐야? 올리브? 싫어. 휴, 할머니 승리를 축하드려요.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렸단다. 자, 나에게 안경을 주렴. 저 도넛이 먹고 싶어요. 해주실 거죠? 어디 볼까? 그러자. 나 준비됐어. 어? 너를 위해 기꺼이 도넛을 만들어주겠어. 일단 도넛 메이커에 빈 곳 없이 반죽을 붓는 거야. 이렇게 말이야. 이렇게 다 부어줄 거야. 그리고 닫을게. 이제 조금 남았어. 난 멋진 무지개 도넛을 만들 거야. 왜냐하면 일반 도넛은 너무 지루하니까. 내 건 가장 알록달록하고 재미있고 맛있을 거야. 난 반드시 이번에 이길 거야. 자, 닫아서 좀 기다려. 너 굉장하구나. 넌 할 수 있을 거야. 근데 넌 뭐니? 검정색 도넛은 가장 맛있을 거예요. 하지만 충분하지 않아요. 당연히 맛있는 소스도 넣어줘야죠. 자, 싱, 나를 도와줘. 아, 끔찍할 수가. 너무 무섭구나.
Okay.
고마워. 여기 한 그릇 줘. 이제 여기에다가 딸기 소스를 부을 거야. 자, 이걸 사용해야지. 이렇게 하면 좀 더 쉽게 장식할 수 있으니까. 이럴 수가. 이 빨간 액체는 뭐니? 이건 딸기 소스예요. 너 나를 놀라게 하는구나. 너무 웃기네요. 이제 도넛에 맛있는 소스를 뿌릴 거야.
자, 너무 예쁘고 맛있겠다. 너 무서운 것 같은데? 내 멋진 도넛이 이미 완성되었어. 난 펼쳐서 가루를 뿌릴 거야. 아주 고전적이고 맛있는 레시피지. 자, 이제 필요한 거야. 봐. 뭐 나쁘지 않네요. 자, 이제 내 무지개 도넛을 보자. 뭐, 너무 아름답구나. 넌 역시 요리사야. 자, 이제 뭔가 뿌리고 싶어요. 어라? 열리지 않네? 왜 이렇게 단단한 거야? 이럴 수가. 어라? 어쩔 수 없지. 뭐 괜찮아. 이렇게 뿌리면 되니까. 먹어보자, 줄리. 너무 맛있어 보여요. 매우 흥미롭고 재밌는 도넛이네. 먹어볼게요. 아주 맛있고 아름다운걸. 나 마음에 들어. 이건 뭐지? 너무 간단한걸? 그냥 먹어볼게. 나쁘지 않아. 근데 맛있는 것도 아닌 것 같아. 오, 이건 무지개 도넛이네. 아주 맛있는 냄새가 나. 냄새도 무지개스러워. 오, 역시 너무 맛있어. 자, 다 먹었는데 그럼 어떤 걸 고를까? 바로 이거야. 내가 이겼어? 역시. 어떻게 열지? 전 파스타가 먹고 싶어요. 난 이걸 위해 물을 끓이겠어. 가장 빠르게 맛있는 파스타를 만들어줄게. 이제 거의 다 됐어. 그냥 끓이면 돼. 난 어쩌지? 뜨거운 것 같은데. 싱, 여기야. 이제 물이 끓었는지 확인하도록 도와줘. 어? 삶아져 있네. 그럼 괜찮네. 싱, 화상 입은 거 아니지? 자, 뭘 할 생각이니? 자, 전 직접 파스타를 만들 거예요. 아니, 밀가루를? 어라, 아추! 이럴 수가. 밀가루 범벅이 되었네요. 그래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가 낫겠다. 밀가루를 판에 올려서 가장 리얼한 수제 파스타를 만들 거예요. 계란과 소금을 조금 넣고 이제 반죽을 해줘요. 물론 쉽진 않겠지만 아주 맛있을 거예요. 저는 가장 특이한 파스타를 만들 거예요. 별도의 조각을 만들고 물론 페인트를 추가할 거예요. 이렇게 무지개색의 파스타를 먹는 거예요. 이제 아름다운 라일락 페이스트를 뿌리고 조각을 만들어 줄게요. 몇 개를 이렇게.
길게 만들어줘서 잘라줘요. 그리고 이걸 강판으로 문질러줘요. 모양을 낼 거거든요. 그리고 프라이팬에 옮겨서. 아주 창의적이구나. 똑똑해. 내 파스타는 거의 완성된 것 같아. 아마도 케찹을 좀 뿌려줘야겠지? 어라? 아무것도 보이지 않구나. 내 안경. 이게 케첩이지? 자, 조금 넣어주자꾸나. 제가 도와드릴게요. 여기요. 이럴 수가. 온통 케첩 투성이가 됐구나. 정말 이럴 수가. 어라, 재밌네요 그래도. 조심하렴 좀. 웃지는 말고. 자, 이렇게 난 거의 다 만들었어. 이제 제 차례네요. 이미 다 만들었어요. 접시에 놓고. 근데 뭔가 부족한 것 같은데? 싱, 이리 와봐. 자, 귀엽게 만들어보자. 잘했어. 자, 갑오징어 먹물이 필요해. 검정색은 결코 해롭지 않으니까. 나는 파스타를 세련되게 만들 거야. 오, 역시 정말 검고 우울하고 예쁜 파스타야. 이제 부족한 것은 빨간색을 좀 더하는 거야. 케첩을 좀 더해주자. 위에 부을게. 예쁘지만 눈으로 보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아. 저게 뭐니? 언제나처럼. 굉장하구나. 전 무지개 파스타를 만들었어요. 어서 먹어보고 싶어요. 맛있게 먹어. 만세 만세. 이 이상한 음식은 뭐야? 나 먹어봐야겠어. 근데 솔직히 말하면 먹고 싶지 않아. 휴, 끔찍해. 이런 건 못 먹어. 자, 이제 이 파스타는 어떨까? 역시 최고야. 오, 이건 굉장히 예뻐 보여. 나에게 꼭 필요한 거야. 역시 맛도 최고야. 이게 이겼어. 만세, 내가 이겼어. 해냈어. 자, 또 요리를 하자꾸나. 이번에는 음료를 마시고 싶어요. 맛있고 달콤한 걸로요. 싱, 준비됐어? 그래, 그러자. 어라, 떨어질 뻔했어. 그게 뭐니? 살펴보자. 맛있게 해줄게. 제가 시작해도 돼요? 네, 전 아주 예쁘고 새콤한 사탕을 고를 거예요. 이건 아이디어를 실현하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이걸 조금 넣어주고 틀에 넣어요. 알록달록한 기적이 될 거예요. 너무 예쁜데 벌써 끝난 거야? 뭐 괜찮아. 이제 벙어리 장갑으로 오븐에 넣어줄 거예요.
됐다. 이제 접시를 식힐 시간이에요. 조금 기다려줘요. 최고야. 마음에 들었어요. 이렇게 예쁘고 훌륭한 컵이 만들어졌어요. 이제 M&Ms를 색깔별로 나눌 거예요. 너무 예쁘죠? 할머니, 이거 좀 보세요. 오, 이럴 수가. 자, 이걸 안에 넣어줘요. 그리고 음료를 뿌려줘요. 그리고 휘핑크림도 얹어줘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장식을 해주면 작은 빨대까지도요. 너무 최고예요. 나는 손녀에게 아주 건강한 샐러리 스무디를 만들어줄 거야. 통째로 갈아버리자. 오, 끔찍해. 너무 안 좋아할 것 같은데? 자, 이제 나의 건강한 샐러리가 만들어졌어. 그리고 예쁠 거야. 비타민도 많겠지? 위에 샐러리 장식과 빨대를 얹어서 너무 예쁘게 되었지? 아니요, 싱, 컵 좀 줘. 난 적절한 컵을 가져다가 딸기 시럽으로 코팅하겠어요. 여기에 이제 뭘 붓지? 자, 스프라이트를 부어보자. 색상을 추가하고 오른쪽 빨대도 저어줄 거예요. 싱, 도와줘.
Okay.
이럴 수가. 또 날 놀라게 했어. Wednesday 좀 쫓아내. 싱, 서둘러. 좋았어. 휘핑크림은 언제나처럼 어울릴 거야. 뇌랑 매우 비슷해 보이지만 임팩트를 주려면 빨간색 시럽을 추가해야겠지. 그리고 눈알 젤리와 거미도. 자, 완벽해. 너무 예쁜걸? 완벽해졌어. 우리 다 만들었어. 너무 예뻐 보여요. 뭐부터 먹어볼까? 나쁘지 않네. 난 좋았어. 이건 뭐지? 샐러리야? 난 이런 건 안 먹을래. 근데 이건 뭐지? 너무 맛있어. 그리고 컵까지 먹을 수 있잖아. 너무 셔. 근데 너무 맛있어. 이게 이겼어. 만세, 내가 또 이겼어.
이번엔 또 뭐지? 이번엔 샐러드가 먹고 싶어요. 이런 거요. 그래. 문제 없어. 아하, 그러자꾸나. 나는 상추잎을 가져다가 좀 찢어줄게. 오, 이렇게. 뭐? 너 나한테 뭘 원하는 거니? 고맙지만 그런 식으로는 주지 마렴. 자, 초록잎이 필요해. 건강하고 맛도 좋단다. 이렇게. 이제 훌륭한 고기도 넣어줄 거야. 또한 샐러드에 딱 맞는 조각으로 잘라야지. 이제 잘 정리해줘서. 이제 다음엔 토마토가 필요하겠어. 완벽한 맛을 위해 치즈를 조금 더 넣어주면. 자, 이렇게 강판으로 말이야. 아주 좋았어. 난 준비되었어. 넌? 전 아직 하고 있어요. 이 재미있는 금형을 사용할 거예요. 오이, 무, 후추로 인물을 조각할게요. 오, 너무 아름다운 것 같은데요? 이제 꼬치처럼 꽂아줄게요. 이렇게 말이죠. 그리고 고기도 얹어줄 거예요. 예쁘구나. 이제 넌 뭐니? 너무 예뻐요. 이제 이것도 조금 추가해주고. 난 거의 다 됐어요. 아주 예쁘구나. 어? 난 빨간 피망을 사용할 거예요. 지금 딱 어울리겠죠? 이걸 조금 잘라서 샐러드에 얹어줄 거예요. 오이도 슬라이스로 잘라줘요. 역시 가위가 좋아요. 난 아주 재미있는 얼굴을 만들 거거든요. 우와, 우리도 먹고 싶어. 가능하죠. 예쁜 몬스터를 접시 위에 얹어줄게요. 맛있게 먹으렴. 우와, 엄청 많아요. 우와, 이렇게 예쁠 수가. 한번 먹어볼까? 근데 맛은 없어. 이건 또 무슨 샐러드지? 재밌는 얼굴이네. 이건 검정색이네요. 올리브인가 봐. 싫어. 끔찍해. 이건 또 무슨 샐러드지? 너무 맛있어. 이게 이겼어요. 내가 이겼구나. 난 멋진 요리사야.
난 맛있고 배부른 음식이 먹고 싶어. 난 안 보이는데. 이건 팬케이크야. 오, 그거 만들 줄 알아. 시작해보자. 이건 까만 주걱이네. 이게 필요한 거야. 난 준비됐어. 오호, 모든 게 바로 앞에 있어. 자, 이제 맛있는 팬케이크를 만들어보자. 내 주걱. 그리고 아주 좋은 반죽.
이렇게 후라이팬에 올리고 물론 뒤집어줘야지. 자, 첫 번째 팬케이크 만들어졌어. 아주 좋아. 다음 것. 하얀색은 싫어. 손, 내가 좋아하는 색깔을 가져다 줘. 정말 이상하네. 이제 좀 낫네. 고마워. 색소를 여기에 조금 넣고 섞어줘야지. 이제 후라이팬으로. 아주 예쁘네. 아주 잘 되고 있어. 난 마음에 들어. 난 뭘 하지? 오, 생각났어. 난 지금 특별한 팬케이크를 만들 거야. 먼저 윤곽을 만들고 뭘 더 추가하지? 에, 뭐가 걸렸지? 이런.
Oops.
아주 맛있는데?
Yummy.
호호호호. 색을 더 많이. 이렇게. 이제 뒤집기만 하면 돼. 오, 멋지구나. 나도 벌써 다 됐지. 시럽을 조금 뿌려주고, 정말 맛있겠다.
Yummy.
와우. 검정색 팬케이크 가장 맛있어 보여. 오, 뭘 만든 거야?
Okay.
빨간색이 딱이네. 더 많이 뿌리자. 이렇게. 오, 끔찍해. 다 됐어. 먹어보렴. 어서 먹어봐. 정말 맛있을 거야. 얘야, 어서 팬케이크를 먹어봐라. 잘 만들어졌단다. 와, 모두 맛있어 보인다. 이건 뭐야? 자, 거미는 치우고 먹어보자. 위험하지 않기를 바라야지. 맛있는 것 같아. 다음은 어떤 걸 먹어볼까? 이걸 먹어보고 싶어. 정말 맛있네. 다 먹고 싶어. 아주 맛있었어. 이제 이걸 먹어봐야지. 자, 끝내주네. 그래, 이게 가장 맛있어. 하하하, 그렇지. 내가 이겼네. 이제 다 그렸어. 이걸 어떻게 만들 거야? 오케이. 자, 지금은 잘 시간이 아니야. 존 할머니를 깨워. 오, 깜짝이야. 감자튀김. 지금 만들어줄게. 자, 감자를 벗겨야지. 정말 간단한 작업이야. 아주 쉬워. 예, 난 아주 빨리 이걸 할 수 있어. 이런, 미안해요. 자, 다 됐어. 도마 위에 놓고 잘라야지. 이렇게. 빨리 빨리. 아주 잘 됐어. 감자가 가득 있어.
이제 이걸 추가하면 예쁘네. 흔들어줄까? 조금만 더. 와, 이 색을 봐. 초록색, 노란색 조금씩 모든 색을 만들어야지. 이제 이걸 튀겨볼까? 기름을 더 많이 붓자. 아끼지 말고. 이제 후라이팬에 이걸 집어넣고 이제 모두 후라이팬 집어넣고 이걸 튀겨보자. 이제 꺼내고 이걸 모두 접시에 놓아야지. 와, 이 특별한 칼을 사용할 거야. 그러면 더 예쁘겠지? 길게 잘라볼까? 자, 됐어. 후라이팬에 오일을 두르고 감자튀김이 잘 튀겨질 수 있도록 전부 한꺼번에 집어넣는 거야. 오, 맛있겠는데? 다 됐어. 접시에 넣고 물론 케첩도 필요하지. 오, 맛있어 보인다. 내 감자도 됐어. 하지만 색깔이 빠졌네. 오. 으아, 이게 누구야? 닦아야겠어. 내 얼굴에 너무 많이 묻었어. 오, Wednesday, 너야? 넌 뭘 하려고 하는 거니? 이걸 칠할 거야. 오, 뭐라고? 이제 예쁘게 됐네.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자.
Yummy.
내 요리를 먹어보렴. 어서 먹어봐. 뭐부터 시작하지? 이건 뭐야? 소스를 찍어서 맛은 어떤지 궁금하네. 맛있네. 더 먹고 싶어. 맛있어. 정말 괜찮은데? 좋아. 맛있어 보인다. 냠냠. 오, 나쁘지 않아. 맛있다. 이건 정말 끝내주네. 여긴 뭐가 있지? 오, 그래. 정말 맛있다. 다 먹고 싶어. 냠냠. 더 이상 들어가지 않아. 오, 메리, 넌 괜찮아? 그래. 끝내주게 맛있었어.